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Bible study 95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Praise in Zion, 시온에서 찬양. 시온하면 여러분이 떠올려야 되는 단어들이 있어요. 다윗, 왕, 전쟁, 승리, 구원입니다. 네. 다윗이 예루살렘의 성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새로 삼은 곳이 시온이죠. 시온을 통과해야지만 예루살렘 성을 점령할 수 있어요. 시온을 점령하면 승리한 거예요. 다윗은 예수 그리스도의 또 예표죠. 그리고 그분의 다시 오심이 또 시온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구원, 이러한 단어들을 생각하면서 이번 시편 65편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For the director of music, a psalm of David, a song. Praise awaits you, our God in Zion. 우리의 하나님, 당신께 시온에서 찬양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온에서 하나님께 찬양이 있습니다라는 거죠. To you our vows will be fulfilled. 당신을 향해 우리의 서원, 우리의 맹세가 성취될 것입니다. 우리가 당신께 약속드린 그런 것을 다 행하겠습니다. 당신을 찬양합니다. 이런 거죠. 근데 그분은 어떤 분이시냐면 You who answer prayer, to you all people will come. 기도를 들으시는 당신께 온 백성이 나아간다. 3절과 4절입니다. Though we are overwhelmed by our sins, you forgive them all. 비록 우리가 우리의 죄로 인해 넘칠지라도, 압도될지라도 당신은 그 모든 죄들을 용서하십니다. 마음이 감동되죠. 우리 사람은 너무 작아요. 너무 좁고, 그래서 사람들을 서로서로 용서를 잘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죠. 그분의 사랑과 은혜와 긍휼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그분이 구원의 역사, 구속의 역사를 다시 한번 되짚어보면 정말 그분께 감사 찬양밖에 드릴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런 마음 항상 마음에 담고 하나님에 대한 감사 마음, 그분을 찬양하는 그런 마음이 계속 유지되기 원합니다. What joy for those you choose to bring near, those who live in your holy courts. 당신께서 가까이 오라고 선택하신 자들, 그런 자들을 향한 기쁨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당신의 거룩한 마당에서 살고 있는 자들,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라는 거죠. 물론 제사장들을 가리키지만 제사장들만 또 하나님의 성소 앞으로 나아가는 건 아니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이 나아가는 거죠. 그런 자들이 받는 그런 기쁨은 형용할 수 없습니다. What festivities await us inside your holy temple? 당신의 거룩한 성소 안에서 어떠한 축제가 우리를 기다리는가? 정말 즐겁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임재, 그곳에는 기쁨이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제 법적으로 교회 소모임을 금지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자, 그래서 이제 그런 기독교 단체에서 연맹에서 이제 막 청원을 하고 더 반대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자, 물론 잘못됐어요. 그런데 이 세상은요, 하나님을 싫어해요. 근본적으로 이 세상은요, 돈을 사랑하고요. 이 세상은 자기 욕심, 뭐 이런 것들로 가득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종교의 모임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이 없어요. 특히 하나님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은 세상이에요. 이러한 현상들은 너무나 당연한 것들입니다. 안타깝죠. 그런데 이거는 이 세상의 변해야 되는 단계, 자연스러운 단계예요. 이 세상은 점점 이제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핍박하게 되어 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점점 그렇게 바뀌고 이제 폭력적으로 변하고 이제 하나님의 선, 하나님의 의가 땅에 떨어지고 사람들 간의 사랑이 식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서 이제 하나님의 심판때가 계속 다가오는 거죠. 이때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우리는 한편으로는 국가의 정한 법을 존중해야 돼요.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법이 우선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법이 먼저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모이지 못하게 법으로 강제로 지금 제도화하고 있어요. 자, 이럴 때 중요한 거는 우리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모이든 모이지 않든, 우리가 어디에 있든, 직장 안에서 일하고 있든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든 그 순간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 안에 있어야 돼요. 우리 몸이 그분의 성전이라고 했어요. 우리 안에 성령이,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사는 삶을 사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시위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일주일에 한 번보다 세 번 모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우리 마음이 늘 우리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계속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이것이 더 중요한 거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상은요, 우리를 핍박을 하고요. 그 핍박의 강도는 점점 강해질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계속 핍박을 받게 돼 있어요. 결국 우리는 제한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자유합니다. 성령께서는 우리를 자유롭게 하십니다. 그 자유를 우리가 누려야 돼요. 죄 가운데에서 살면요, 아무리 교회에 많은 모임이 있어도 아무 소용없어요. 교회 모임을 통해서 다른 생각을 하면 모이지 않는 게 더 나아요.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중심을 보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5절과 6절입니다. By awesome deeds you answer us with righteousness, O God of our salvation, the hope of all the ends of the earth and of the farthest seas. 그 놀라운 행위로 당신께서는 의로 우리에게 응답하십니다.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구예요. 그분이 행하실 때는 정말 기적 같아요. 사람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것들을 그분은 하십니다. 그게 awesome deeds죠. 하지만 기준이 있어요. 조건은 righteousness, 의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채우려고 우리의 쾌락을 위해서 하는 기도들은요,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으세요. 들어주실 이유가 없으신 거죠. 그래서 그분이 우리에게 응답하실 때는 정말 놀랍게 응답하시고요. 두 번째는 그 조건은 의라는 거죠. O God of our salvation. 그분은 우리의 구원의 하나님이세요. 시온, 구원이 떠올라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온 땅의 끝에 있는 모든 만 백성들의 소망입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심판이지만 그분을 사랑하고 기다리는 자들에게는 구원이죠. 그리고 저 멀리에 있는 바다 끝에, 이 땅 끝, 바다 끝, 온 세상 사람들의 소망이시죠. 하나님은 The one who by his strength established the mountains, being girded with might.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그분의 힘으로 산을 세우신 분이세요. 그리고 강력으로 둘러싸이신, 이렇게 girded, 그 혁대를 매는 것처럼 이렇게 강력으로 이 이렇게 두르신 그런 분이십니다. 그 전지전능하신 전능하신 분이시라는 거죠. 그러한 분이시기 때문에, 능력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계신다는 거죠. 그분이 그런 능력이 있으시지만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떠한 동기로 구하느냐, 또 그것도 그분의 응답의 조건이라는 거죠. 7절과 8절입니다. You stilled the roaring of the seas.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계속 언급을 하고 있죠. 당신께서는 이 바다의 그 roaring, 그 으르렁거림이죠. 바다가 막 출렁대는 거, 막 뭐 해일이 일어나고 이런 것들을 잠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The pounding of their waves, 그 파도들의 그런 그 침, 그 날뛰임을 또 잠잠케 하시는 분이시고, and the tumult of the nations, 이방 민족들의 폭동, 소동을 또 잠잠케 하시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Those who live far away fear your wonders. 그래서 멀리 사는 자들이 당신의 기이한 것들을 두려워하게 되고요. You make the dawn and sunset shout for joy. 그리고 당신께서는 새벽과 그리고 그 석양, 해지는 그런 모든 순간들이 기쁨으로 외치게 하십니다. 매 시간, 네. 그리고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두려워하게 되는 거죠. 유일하게 사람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면 바다가 잠잠하고, 네, 정말 놀랍잖아요. 폭풍이 그치고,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태양이 멈추고 지구가 멈추고, 정말 놀라운 일이, 막 땅이 그냥 갈라져서 산채로 사람들이 내려가 버리고 떨어져 버리고, 하늘에서 불덩이가 떨어져서 그냥 도시들이 그냥 쑥대밭이 돼버리고, 온 지구의 생명체들이 홍수로 인해서 다 심판을 받고, 그런 놀라운 분이세요. 근데 그러한 분을 두려워하지 않는 유일한 존재, 사람. 안타깝죠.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어떠한 상태에 있는지, 어떤 길로 가는지, 외부의 환경 이런 것들보다 내 마음을 더 살필 필요가 있어요. 9절과 10절입니다. You visit the earth and cause it to overflow. 하나님께서는 땅을 방문하시고 넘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렇게 창조하셨죠. You greatly enrich it. 그것을 아주 풍성하게, 크게, 풍성하게 하십니다. The stream of God is full of water. 하나님의 시내가 물로 가득해요. 하나님의 에덴 동산을 적실 때, 그때 생각해 보세요. You prepare their grain. 당신께서는 그들의 곡식을 준비하시고, for thus you prepare the earth. 그렇게 당신께서 이 땅을 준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 땅을 준비하신 것처럼, 이 땅을 이렇게 창조하신 것처럼 여전히 그렇게 세상을 방문하시고 비를 내리시고 물을 적시시고 곡식이 자라게 하시고 그런 놀라운 하나님이세요. 정말 은혜의 하나님이시죠. You water its furrows abundantly. 그 고랑을 물로 가득 풍성하게 채우시는 분이고, You settle its ridges. 그 밭의 그런 두둑을 아주 안정시킨다. 뭐로 안정시켜요? 비로 안정시키는 거죠. You soften it with showers. 이 소나기로 그걸 부드럽게 하시고, 밭에 아주 그냥 물을 부드럽게 잠잠해서 밭이 곡식이 잘 자라게끔 이제 안정시키시는 거죠. You bless its growth. 그래서 그 자라는 산출물들을 축복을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11절부터 13절입니다. Thou crownest the year with thy goodness. 당신의 선함으로 한 해의 그 면류관을 씌우세요. 정말 놀라운 시적인 표현이죠. 한 해가 영광스럽게 되는 것은 그 농부들의 그런 수확이 풍성할 때 영광스럽게 되는 거죠. 그 말을 하는 거죠. And thy paths drop fatness. 그리고 당신의 길들이, 당신이 가는 길들, 당신의 임재, 당신이 영향을 끼치는 그런 모든 것들이 fatness, 그런 비옥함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이 가는 곳마다 온 그 비옥해지고 그 풍성해지고 은혜로 가득 찬다라는 거죠. They drop upon the pastures of the wilderness. 그 사막의 광야의 그런 초원 위에 떨어지는 거예요. They는 thy path를 가리키겠죠. 당신이 가는 곳마다 사막이 그런 초원이 된다는 거예요. And the little hills rejoice on every side. 그리고 작은 언덕들, 작은 산들이 곳곳에서 기뻐한다는 거고요. The pastures are clothed with flocks. 그 초원이 그런 짐승의 가축 떼들로 옷 입혀지고, The valleys also are covered over with corn. 그리고 계곡들도 또한 그 옥수수로 또 덮여지고, They shout for joy, they also sing. 그들이 기쁨으로 외치고 또한 노래합니다. 그러니 시온에서 하나님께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은 승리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만이 찬양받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오늘도 그분께 나아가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